지난번에 업로드한 1부에 이은 서울 모빌리티쇼 대표 차량 라인업 2부 영상입니다. 3월 30일 킨텍스에서 개최를 앞뒀죠. 라인업의 다섯 번째 차량은 기아 EV9입니다. 현대자동차 그룹의 첫 전기 SUV이며 2021년 컨셉트카가 공개된 후 올해 정식 출시가 예정됐습니다. 5m를 넘어가 팰리세이드보다 큰 덩치이며 카니발보다 긴 3100mm의 휠베이스를 가졌네요. 전면부엔 star map signature lighting이 적용된 tiger face 디자인이 적용되며 기아가 앞으로 애용할 세로줄 헤드램프가 탑재됩니다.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소렌토 페이스리프트, 그리고 모닝 페이스리프트 등에도 적용이 준비 중이죠. 펜더를 강조하는 Y자 캐릭터 라인이 독특하며 wheel house 주변은 검은 cladding으로 둘러싸여 역동적입니다. 21인치의 휠에는 한쪽으로 치우친 기아 엠블럼이 재미있네요. 볼보와 닮은 tail lamp 그래픽이 아주 기계적이죠. SF 영화의 우주선 같은 실내엔 일체형 디스플레이가 포착됐으며 12.3인치 클러스터와 디스플레이 사이에 5인치 공조기 전용 터치 화면이 보입니다. 6인승에선 2열 시트를 회전해 3열과 마주볼 수 있죠. E-GMP 플랫폼 위에 99kWh급 배터리로 1회 충전 시 482km 수준의 주행거리와 최대 400마력대의 출력을 점치고 있습니다. 출시는 올해, 차량가는 6천만원 후반대 시작이 예상되죠. 여섯 번째는 알파의 울프와 울프 플러스입니다. 이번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최초 런칭하는 알파 모터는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신생 기업으로 창립자 2명이 한국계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체 플랫폼을 사용하며 80년대에 영감받은 레트로 디자인이 특징이죠. 한국에 실물 공개될 모델은 2인승 픽업 울프와 4인승 픽업 울프 플러스입니다. two door인 울프는 소렌토급 덩치로 비교적 컴팩트하고 울프 플러스는 5.1m까지 길어집니다. 둥근 헤드램프와 철제 캥거루 범퍼가 클래식한 맛을 내며 매끈한 측면에선 툭 튀어나온 펜더가 강렬합니다. 울프 플러스에선 half size 도어가 코치 도어식으로 열리네요. 후면부엔 각종 아웃도어 아이템이나 텐트 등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클래식한 구성이나 디지털 디스플레이들이 적용돼 모던하며 제원은 75kWh 배터리로 400에서 450km 수준의 주행거리를 목표로 합니다. 2025년 출시하며 예상 시작가는 한화 약 4,600만원입니다. 일곱 번째는 KG 모빌리티의 토레스 EVX입니다. 이제 KG 모빌리티가 될 쌍용차에 흑자를 안겨준 토레스는 지난 1, 2월 기아 소렌토를 판매량으로 제쳤습니다. 이에 물 들어올 때 노젓듯 전기차 버전이 공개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포착된 spy shot에서 전면부 변화에 집중했음이 보입니다. 다소 심플한 맛이 느껴지는데 세계적으로 유행인 일자 DRL이 적용될지가 관전 포인트이며 그릴부는 당연히 막힐 것입니다.
차체 하단에선 배터리가 붙은 모습이 포착되는데 알루미늄 소재로 보호됨을 알 수 있네요. 변화가 크지 않을 것이라 예상되던 실내에선 새로운 일체형 디스플레이가 포착됐으며 전자식 기어봉의 투입이 예상됩니다. 제원에선 71.7kWh급 배터리가 투입되며 협업 관계인 BYD의 것으로 추측되는데요. 300에서 400km대의 주행거리가 예상됩니다. 올 하반기 출시와 4천만원 전후의 가격대를 점치죠. 오리지널 코란도의 정신적 후계작 KR10의 컨셉트카가 함께 등장할지도 관전 포인트입니다. 여덟 번째는 벤츠 EQE입니다. 한창 판매 중인 모델이죠. 베스트셀러인 E클래스와 동급의 전기차로 EVA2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됐습니다. 전장 4946mm, 휠베이스 3120mm로 E클래스보다 휠베이스가 무려 18cm가 더 깁니다. 형님격인 EQS와 닮았지만 길이가 짧아 밸런스가 오히려 좋네요. 전면부에선 센서가 숨겨진 검은 그릴부 그리고 헤드램프가 보입니다. V자를 눕혀놓은 듯한 DRL이 개성있죠. 측면에선 유독 후드가 짧은 게 눈에 띄는데 이렇게 A-필러가 전진한 cab forward 스타일은 실내 공간감을 넓게 뽑을 수 있지만 기존 후륜 구동의 늘씬한 맛이 사라졌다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후면부에선 마치 꽈배기 같은 그래픽이 매력적이네요. 내연기관보다 넓어진 실내에선 S클래스와 닮은 세로형 디스플레이가 역시 눈길을 끌며 하이퍼스크린으로 불리는 대형 디스플레이는 상위 trim인 AMG 53 모델에 우선 탑재됐습니다. 제원은 350 플러스 기준 288마력 57.6kgm의 토크를 내며 90.6kWh 배터리를 통해 주행거리는 471km를 인증받았습니다. 350 플러스 기준 1억 300만 원의 가격표를 달고 있죠. 자, 팬데믹 사태가 일부 축소된 후 처음 열리는 2023 서울 모빌리티쇼. 등장할 주요 차량 8종을 모두 알아봤는데 이 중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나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